나머지 몰라.
응.
야, 내 발 앞에 얼마야? 기절, 내 앞 기절이야.
잘 안 보이긴 한다.
얘 맞아. 바킬.
파밍하고 나가자? 못 찾겠다 얘네.
음.
나 키카드 먹었어.
나이스. 저기 키 카드 열 수 있지 않나 여기서?
응.
아, 있어.
거기서 삼뚝이 나와준다면?
야, 우리 이거
이거 우리 내렸던 데로 오는 거 조심해야 될 듯?
우리 이 번 가서 다리 한번 하자.
아,
그리고 사 번에 삼 쪽.
음,
아, 삼 조 있어.
먹을게.
이거 차 따러 갔나?
음, 저 들어가자. 그 보안키 한번 열자. <clears throat>
응.
열고 있어. 차 끌고 올게.
열려라. 어, 애답이다.
일단 내가 쓸게.
은창이가 써라 일단.
아.
음,
맛대가리 존나 없어.
근데 여기에 딱 오면 열 발이냐 근데?
응.
원래 열 발이.
개짜네.
어, 이럴 줄 알았으면 라트까지 가서 두 개 먹었지, 인정?
<laughs>
인정.
내려. 뭐로 해줄까?
에마.
애스턴 마틴.
에마.
파밍이 왜 이렇게 맛이 없냐? 뭐 있는 게 없네.
뭐 칠 뻔했다 씨.
어우 씨, 브레이크가 안 돼. 가자.
힐 아밖에 없지.
아, 어, 은근 많이 살아남아있네?
오른쪽에 픽트 한 대 더 있고.
야, 경찰차 불리고 오자.
음.
<laughs> 내, 내, 내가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뭐야, 뭐야, 언제 내렸어?
언제 내렸어?
효율, 효율. <clears throat>
누나 여기 내려.
응.
경찰차 저도 있네. 저 냅둬줘. 나 내가 제가 다리 할게, 말미야.
음.
냅둬 그냥 불리지 말고.
응차장 쓸 수 있어?
못 써요.
응처장 안 돼.
못 써요.
차 트럭 뒤에 숨기고.
나 이거 집 파밍 좀 해도 되나?
음. 아, 해도 돼.
응?
이 번 살렸다. 씨발 레드 존. 나 저 레드 존 맞고 죽었는데. 치킨 내기 할 때.
레드 존, 나 한 번도 안 맞던데.
야, 핑차. 이 번. 돌아간다, 오른쪽으로. 뭐야? 오토바이 같은 건데? 이 번 선대로 가고 있어. 왜 저기로 가는데?
레드 존 먼저 피하고 오는 거 아니야?
직선도 간다, 밑에. 또 간다. 야, 저 따라갈래, 말미야?
아니, 그냥 있죠?
이 번 선대로? 아, 확인했어.
자리 있죠.
왜 어디 가냐? 아, 레드 존 좀 무서운데?
맞아.
야, 살렸다, 오른쪽. 저 사- 갈래?
어디?
이 번, 이 번, 이 번.
아, 저거 가자.
갈래?
저거 가자.
빨리 타봐.
자, 트럭까지 데려다줘, 여기.
아, 난 경찰차 가자. 누나 딸경 태워서 볼래?
응.
바로 빠졌을 수도? 주변 봐봐.
빠졌다. 어딜 빠졌냐 이거? 집에 차 박힌 거 안 보인다.
어디 갔냐? 버려야 되나?
뭐 위로 타고 올라간 거 아니야?
위로 올라갔나?
검문 세리자.
어, 바로 어디 있어?
없다. 검문하면 오겠지 뭐. 다 마이너스네. 레전드. 검문 치고 위로 올라오면 되겠다. 찬다 찬다 찬다. 왼쪽 왼쪽으로. 왼...
오고 있어?
오고 있어 오고 있어.
아, 온다 온다. 경찰차?
아, 차 끌리고 온 거다?
온다?
아, 뭐야.
몰라, 딴 팀인데? 바퀴부터 낄게. 경찰차니까.
됐다 됐다 됐다. 필이야 필 처리.
다 잡은 거 아니야?
뒤졌 뒤졌다 뒤졌다. 건너에 있어.
또 있잖아. 건너에 또 있어.
차 가서 보자 형. 타봐. 차 타고 살짝 당겨봐.
응, 응.
우리 팀 와봐.
쿠페 불리고 갔나 본데?
그럴 수도.
이거 무시하자 그냥.
파밍해 우리 팀.
글쎄?
파밍하자 파밍.
어, 어.
파밍해 파밍해.
쿠페 타고 돌아서 갔나 보다.
야미. 어그 어그 있으면 말죠.
어, 저, 저 시체 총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. 못 봤어.
오케이, 가볼게요 제가. 엠포네.
뭔가 한 팀 더 올 거 같냐 근데?
야, 너 제동기 쓰냐?
나 여기 제동이 먹었어.
아, 그래?
호다리가 없어서.
어, 뒤에.
야, 뒤에 왔다.
이거 뒤에
해주자 저거. 살지?
어, 살았어.
타봐 타봐.
봐봐.
하나 같은데? 집안이야 이거? 어디야?
집 바깥에 나와 있어.
뭘 정확히 몰랐어.
집이야. 때려왔어.
한솔아 타볼래?
응,
끝.
끝났어?
소심해. 근데 우리 차 타졌어.
끝났어? 이 트럭, 트럭 뒤에 있는 거 세핑이어서 아까 세운 거 기억나지?
바퀴 한 번만 더.
딸경 그거 차 뿌려, 불려볼래?
음.
그...
건너편 오는 거 다 안 보이고. 캐 불러봐.
나 이 킬.
나 일.
나 빵키.
야, 저 말미 스킨 씌워줘?
어.